아무 의미 없는 화면. 어? 이러면 의미 있는 화면. 나 이건 바로 보낼 거야. 오늘 아, 저녁에 만들자. 안 믿어?
아니 그동안 vlog 바라지도 않을 테니까 벽장 속에 들어가지 마라.
어?
언니 부탁. 아줌마 부탁.
하야이 조금씩 조금씩 있는 어, 내가 찾아놓은 건데 여기 먼저 가 그러면? 아.
와, 진짜 그림체 안 맞아. 큐! 보냈다. 고맙다.
어, 뭐라는 거야?
아니, 뭔 날 같진 않아.
아니 더.
날이면 사람이 많아야 되지 않아?
아.
일나병, 일나병도 없는데?
어, 여기 맞긴 한데. 가봤어.
이런.
이런.
젠장.
정확하게 다 맞네.
좀 좋다, 좋다.
좋다, 좋대.
좋다, 좋다.
어, 영업 종료래.
아,
왜?
열어.
저기 그거 아니야? 여덟. 가볼까, 여기?
좋다, 좋다. 어, 잠깐만. 영업중 맞아? 어, 맞네, 맞네.
아, 영업 맞는데 뭔가 디저트가 심, 신통치 못한데?
가자. 없는 거야. 일단 가보자.
일단 앉을 수 있다면.
어.
토스트 할머니 간식.
<laughs> 할머니도 먹는 건 아니잖아.
정직, 정직한 거 보소.
할머니 뭐야? 할머니 뭐야? 너무 무서운데?
할머니가 영업하시나 봐. 근데 여기 다 그런 거 같던데? 뭔가 찾아보면 다 그렇구나. 저 웃음 코드를 어떻게 맞춰야 되니? 그냥 내거 느껴 언니도.
뭐래?
이 한마디가 이렇게 힘들어?
아,
이거 사람 우리밖에 없어, 얘들아.
레전드.
수시로 안 열면 나 밀항 갈 것 같다. 너무 열받는다.
설마, 열었겠지.
삼 분 남았습니다. 그 결과가 발표됩니다.
아, 근데 허허 벌판인데 갑자기 스시집이 나온다고?
공작 해주라.
야.
너무 성격 급했구나.
기간 한정!
에이.
개바쁘네. 개 많아 보인다.
그럼 이거 먹고 가차 돌리러 갈 거야, 언니?
어, 맞아.
간식도 먹어.
좋아.
앉아.
아니, 나 근데 진짜 지금 개만족스러워. 갑자기 호감, 호감도 시대. 날 기다리게 하지 않고.
그러니까 웨이팅은 웨이팅 진짜 없다.
아, 그니까.
언니 다 내려고 이걸로? 아, 너무 무거워 나. 근데 이거는 백 엔, 그 백 엔짜리 동전 아래에 있는 것들만 모은 거라 그렇게 많지 않을까. 이거지 이제.
어. 어디를 찍어도 인간이 없는데? 아, 좋다. 사람도 없고. 좋네, 좋네. 내 거야.
저희도 못생긴 척을 잡아주는 거임. 기분 나쁨.
라고 말해. 성년한테. 아니, 근데 진짜 어떻게 이거 뭐 용이야?
나무까지. 복불이 잘 쓰니.
아니, 근데 진짜 사람이 없어. 황당? 짜잔.
피노대.
어? 왜?
왜? 이게 백 통에 한 통이 별 피로가 되어 있어.
아, 내일도 사 먹자.
아. 음, 음,
음. 안 돼.
한 진짜 너무.
맛있는데.
그치, 그치. 어릴 때부터 안 먹고.
그러니까 어릴 때도 단 걸 안 먹지?
빙수 샐러드 인정. 단맛을 느끼는 내가 백면 중 하나야.
음,
야, 하나 먹. 먹으면 딱이구만.
맛있다.
내가 먹었어. 막 계산이 복잡해진다고.
그렇게까지 복잡해지지 않아. 내기 먹으면 두 개가 남잖아.
내일도 해봐야지. 네가 먹었겠지.
그럼 하나 남잖아.
아니, 네가 먹었겠지.
<laughs> 그러면 한 명이 먹네.
<laughs>